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 이비에스 잉글리시를 시청해주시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비에스 잉글리시는 유아부터 성인까지 체계화된 영어 교육 프로그램으로 대한민국 영어 학습을 선도하겠습니다. 이비에스 잉글리시는 평등한 교육 실현을 위해 앞장서겠습니다. 이비에스 잉글리시는 방송통신심의위원회의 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
마약. 시작하면 끝입니다.
우리 한번 해볼까? 끝내주거든.
청춘 끝.
다이어트해? 이거 한 알이면 끝이야.
건강 끝.
집중이 잘 안 돼? 이거 하나면 끝나.
미래 끝.
걱정 말고 시작해봐. 뒤끝 하나도 없어.
젊음 끝.
끝내준다.
인생 끝. 마약. 시작이 인생 끝.
펭수와 함께하는 재난대비 국민행동요령 산행안전사고. 안녕하십니까. 새생명산악회 회장 펭수입니다. 앞으로 등산하는 모든 분들의 건강 저 펭수가 책임지겠습니다. 열정, 열정, 열정! 자, 그럼 산행에 앞서 등산할 때 필요한 것이 뭐가 있을까요? 예쁜 등산복? 선글라스? 아니 아니. 복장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안전입니다. 안전, 안전, 안전! 산에서 일어나는 사고는 자칫 죽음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산에 오르기 전 날씨와 등산 코스, 산행거리 등 등산 정보를 미리 확인하세요. 발에 맞는 등산화와 여분의 옷, 물, 간식 등 산행에 맞는 복장과 비상식량을 준비해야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입산 금지 기간에는 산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산행 중에는 휴대전화를 보며 걷거나 위험한 곳에서 사진 찍는 행동은 하지 맙시다. 경로를 이탈하지 않고 지정된 등산로를 따라 안전하게 이동하세요. 산은 올라갈 때보다 내려올 때 부상 위험이 더 크기 때문에 자세를 낮추고 천천히 내려오세요. 조난 및 사고 시 일일구에 신고한 후 등산로 국가지점 번호판이나 사고 지점을 사진으로 전송하여 위치를 자세히 알려주세요. 구조요원이 대비할 수 있도록 추락, 골절, 조난 등 사고 유형을 미리 알려주세요. 펭수가 알려드린 산행안전 행동요령으로 미리미리 대비하세요. 안전, 안전, 안전!